2절 람다식 기본 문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수적 스타일의 람다식을 작성하는 방법은요. 이와 같이 괄호에 매개 변수를 선언하고요. 다시 꺽쇠 중괄호를 이렇게 작성하고 중괄호 안에는 바로 이 매개 변수를 이용하는 실행문을 작성하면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int a라고 하는 매개 변수를 선언하고 다시 꺽쇠 중괄호 한 다음에 요 a를 사용하는 실행문을 여기서 작성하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람다식인데요. 자, 람다식은 이 밑에 6가지의 약식 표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6가지의 약식 표현을 잘 익혀두어야 되는데요. 자, 첫 번째로 매개 타입은, 즉 요거를 이야기를 하죠. runtime 시의 대입값에 따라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람다식은요. 함수적 인터페이스의 method를 구현을 한 거기 때문에 결국 요 자리에 a만 이렇게 지정을 해도 함수적 인터페이스의 method의 타입을 보고 a의 타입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이 타입을 여기다가 넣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의 매개 변수만 있을 경우에는 괄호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의 매개 변수만 있을 때는 자, 괄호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의 실행문만 있다면 중괄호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하나의 실행문만 있다면 중괄호를 생략해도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매개 변수가 없다면 괄호를 생략할 수는 없습니다. 아까 괄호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자, 매개 변수가 하나일 경우에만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랬죠. 근데 매개 변수가 없을 때는요, 오히려 이 괄호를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괄호 이렇게 주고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됐다면 매개 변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. 리턴 값이 있는 경우 리턴 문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x와 y의 매개 값을 받아서 이와 같이 x 플러스 y 이렇게 하고 리턴해서 결국은 이 실행문의 리턴 값을 지정을 이제 해주는 거죠. 결국 x 플러스 y 한 값을 리턴 값으로 하겠다는 이야기죠.
중괄호에 return문만 있을 경우, 즉 이와 같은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중괄호에 return문만 있을 경우 중괄호를 생략을 가능하고요. return도 생략이 가능합니다. 여기를 보시면 자, 매개 변수로 x와 y를 제공을 해서 자, x 더하기 y를 했는데요. 이거는 요 위에 있는 코드와 동일합니다. 그래서 실행문이 하나이기 때문에 중괄호는 생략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개 더한 값이 결국 리턴 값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면 여러분이 이 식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.